네, 안녕하세요. LayG TV입니다. 예, 지금 연말을 맞이해서 최근에 지금 지샥에서, 특히 이제 이마트에 들어가 있는 지샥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가격을 디스카운트해서 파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 품목은 아니고 뭐 일부 제품에 한정되어 있긴 하지만 또 잘 찾아보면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을 반값에 득하실 수 있거나, 최근에 좀 눈여겨봤었던 뭐 제품들이 비싸서 못 사서, 못 사셨을 경우에 이런 좋은 기회에 이제 좀 득템을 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텐데, 예, 마침 LayG TV도 그런 기회를 좀 이용해서 평상시에 제가 원하는 모델은 아니었지만 충동 구매를 한 제품을 하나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 구-, 구매 제품을 언박싱하는 영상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지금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로 구입한 제품이고요. 네, 케이스는 종이 박스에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 그다음에 보증서가 있는데, 보증서는 이제 정품 매장에서 구입을 한 경우에 이렇게 보증서가 있고, 요게 있어야지만 또 나중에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파트고요. 또 이렇게 비닐로, 비닐로 이렇게 좀 롤 모양으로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는, 특히 이제 일본말로 이렇게 써있죠. 이런 경우에는 요게 원래는 이제 국내에 출시된 제품이 아닌 그 원래 일본에 이제 판매되는 제품을, 물건을 이제 좀 재고가 남아서 국내에서 판매를 하려고 들어온 제품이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본에서 가끔 국내에 없는 이제 지샥을 구매할 때는 일본에서 구입을 직구로 하게 되는데, 보통 요런 종이 케이스에 저런 것들이 요런 그 아까 보여드렸던 요게 딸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품도 아마 그렇게 해서 국내에 유통이 되는 제품이지 않을까 합니다. 예, 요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뭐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긴 하지만 재질이 종이 박스고요. 종이 케이스고, 요 케이스가 일반적으로 일본에서 이제 직구나 이런 부분들로 사오는 제품들을 요 패키지에다가 넣어서 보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음, 네, 벌써 굉장히 좀 특이하죠. 일반적인 제품 뭐 검은색 이런 밴드나 케이스가 아니고, 예, 이렇게 좀 화려한 얼룩무늬, 얼룩말 무늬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박스는 치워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비닐에 잘 쌓여 있고, 또 필로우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구매했었을 때보다 사실 훨씬 더, 예, 예쁘게 나와서, 어, 매우 뿌듯합니다. 예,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면, 이 제품의 코드명은 지에이 엠 오육일공 비더블유 칠제이에프. 네, 코드명에서도 아시겠지만 J가 들어간 건 일본 국내 뭐 내수용 제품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일본 국내에서 좀 판매되었었던 제품이고, 일부 이제 한국에나 이렇게 다른 시장으로 좀 판매가 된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그 제품에 대해서 사전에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사전에 찾아봤었던 바로는 이게 이제 뭐 white tiger 해가지고 이제 백호를 상징하는 그런 무늬다라고 이제 알고 있는데, 일반적인 뭐 지샥을 좋아하시는 뭐 매니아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얼룩말 모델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이 모델을 보시면, 네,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도 지금 처음 봐가지고 어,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음, 제가 사실 뭐 제품 사진 이런 걸로 찾아봤을 때는 이렇게 뭐 자세히 보이지도 않았고, 또 실제 이미지 컷이랑 실제 제품이 다른 경우들도 되게 많아서 뭐 기대 반 걱정 반 했었습니다. 근데 워낙에 제품 가격을 정가 대비 지금 오십 퍼센트로 할인을 해서 구입을 한 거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이십만 원 제품에 제가 할인을 해서 십만 원, 십만 원에 구매, 구매를 한 제품이라서 제가 뭐 가성비도 충분하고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그 가격이면 아, thank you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구입을 했었던 제품인데, 어, 실제 제품을 보니까 만족도가 상당합니다. 색깔도 예쁘고, 예, 저 좀 특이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색상을 선호하다 보니까 옷이고 뭐 액세서리고 대부분 다 검은색이 되게 많아서 흰색이나 혹은 이거 같은 경우에 흰색 플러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가지고 되게 좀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이런 건데, 이런 액세서리나 옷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충동 구매를 한 것, 한 건데, 어, 제 충동 구매가 좀 비교적 성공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코드명이 M 오육일공 비더블유 제품인데, 아시겠지만 지금 오육일공 모델로 일반적인 오천육백 제품하고는 좀 다른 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요게 영상에서 보여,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던 오천육백이 모델인데, 요 제품하고 같은 듯 하면서도 이 코드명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고요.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비슷해 보이고 똑같아 보이긴 하지만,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요 케이스는 이제 요거, 요 사각형 요 틀을 케이스라고 하는데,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베젤이죠. 예, 베젤 같은 경우에는 예, 호환이 안 되는, 예, 그래서 혹시나 커스텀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두 가지는 호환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에 보이면 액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액정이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천육백 일반 액정이고, 요거는 오육일공 일반 액정이고, 해서 일반 액정을 최근에 좀 선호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저처럼 이제 반전 액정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더 반전 액정을 좋아하거나 크게 상관없지만 반전 액정이 좀 불편하다, 잘 안 보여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이건 그렇고요. 뒷모양을 보시면 요게 오육일공 같은 경우, 아, 오천육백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계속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일반형 백판을 가지고 있죠. 라운드형에다가 스크류 네 개를 박는 이런 스타일로 갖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 같네요. 이 제품도 지금 오천육백 제품하고 같게 라운드형의 예, 스크류 네 개가 박혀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오천육, 오육일공 제품이라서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렇게 오육일공 제품에 이러한 백판을 좀 좋아하라 하기 때문에 왠지 사실 착용감이나 기능적으로는 똑같지만 왠지 이게 조금 더 예뻐 보이고 근사해 보이고 해서 요 백판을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선호를 했는데, 예, 요런 백판을 갖고 있네요. 제가 백판까지는 확인을 안 해보고 뭐 주문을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깡패입니다. 이, 이 제품 십만 원 정도면 뭐 이게 뭐 고장이 나지 않은 멀쩡한 하자가 없는 제품이 온 이상 불만을 제기하기에는 좀 너무 아까운 그런 가격과 퀄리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요 오육일공 비씨 제품, 요 metal core 밴드 제품 소개시켜 드리면서 그다음에 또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반전액정을 싫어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구입을 하시, 하시면 저처럼 요 나중에 이제 요거를 이제 좀 커스텀을 하셔서 요 밴드 탈거하고 여기, 예, 여기 케이스 뭐 뭐라 그러죠? 예, 요, 요 부분을 탈거를 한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알맹이 부분, 예, 요것만 빼가지고 요거와 교체를 하면 metal core 밴드가 갖고 있는 블랙 베젤, 아 베젤이군요. 예, 블랙 베젤에 블랙 bracelet에 예, 반전액정이 아닌 일반 액정 제품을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커스텀이 좀 가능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계시면 뭐 여러 가지로 좀 조합을 하시면서 본인이 원하시는, 또 그다음에 좀 질리실 만하다 싶으시면 좀 다른 조합을 해서 좀, 예, 그때그때 잘 어울리는 개성 있는 조합을, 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뭐 반전액정을 한번 착용을 해보다가 저도 사실 이 제품을 구매를 하려고 했었던 가장 큰 동기가 가격도 가격이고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제가 스퀘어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 반전액정을 이제 차다가 저는 사실 뭐 만족하면서 되게 좋아했는데 최근에 이제 보니까 반전액정보다는 일반 액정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저도 귀가 좀 팔랑팔랑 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일반 액정을 좀 끼워볼까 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다음에 호환성이라든가 이런 베젤 호환, 호환성 때문에 오천이라든가 오천육백 제품 말고 오육일공 제품 중에 좀 일반 액정 제품이 없을까. 게다가 요 테두리 요 부분이 지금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 얼룩말 제품은 사실은 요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흰색보다는 검은색 테두리가 좀 더 저, 저한테는 개인적인 선호가 더 높아서 그런 제품을 찾다가 우연히 이 제품을 발견하고 덥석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뭐 제품들 같은 경우에 그 오천육백 그 비씨 같은 경우에 이제 신형 metal core 밴드가 갖춰져 있는 그 블루투스 제품 같은 경우엔 요 테두리에 있는 요런 이렇게 좀 텍스트 흰색으로 이렇게 글자들이 막 써 있고 뭐 그림도 있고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오밀조밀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근데 새로 나온 제품은 그런 부분들이 좀 텍스트들이 많이 배제가 되다 보니까 좀 휑한 느낌이 좀 있어서, 예, 요런 제품으로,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기호에는 가장 잘 맞는 제품으로 제가 이번에 좀 득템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만약에 저처럼 좀, 어, 나는 이 bracelet 비씨 모델이 있는데 반전 액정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일반 액정으로 한번 좀 교체를 해보고 싶다 라던가, 아니면 나는 다, 다 온통 까만 제품들밖에 없어가지고 좀, 좀 독특한 아주 그냥 좀 스타일리시한 제품들을 좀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예, 빨리 수소문을 하셔서, 예, 매장에 달려가셔가지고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원하는 제품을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참고하실 분 점은 이게 일반 뭐 지샥 모든 매장, 특히 뭐 이태원 매장이라든가 백화점 매장이라든가 이런 데서 지금 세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마트 안에 입점되어 있는, 예, 지샥 매장에서만 일부 오십 퍼센트 제품을 할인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예, 그 이마트에 있는 지샥 매장으로 달려가셔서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빨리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예, 좋은 기회에 좋은 원하시는 제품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yG 티비였습니다. 예, 뒤에는 제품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고 하시라고, 이 제품 같은 경우 특히나 뭐 관련된 뭐 직직 사진이라든가 직접 찍은 영상 자체가 사실 거의 좀 없고 귀해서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예, 영상으로 좀 남겨놓을 테니까, 예, 이 뒷부분도 같이 한번 잘 보시면서 어떤 느낌일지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측면이고요. 네, 요게 열두 시 방향 밴드고요. 여기 밴드 홀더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뚫려 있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구멍 두 개가 나 있습니다. 예, 이쪽은 여섯 시 부분 밴드고요. 이렇게 끝까지 얼룩말 무늬로 채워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뒷부분 이제 영상에서 잠깐 먼저 보신 분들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무늬가 이렇게 앞면에만 얼룩말 무늬가 있고 뒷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실제로 보시면 영상에 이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흰색이라기보다는 약간 미색, 예, 아주 약간의 베이지 톤이 좀 들어가 있어서 예, 이렇게 좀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커스텀을 하거나 하셨던 분들은 이걸 다 분리를 해보셔서 좀 구조를 아실 텐데, 이렇게 두 개 우레탄 밴드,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에 베젤을 제외하면 요 안에 이제 실질적인 이게 시계의 요 백판과 요 액정과 요 테두리가 붙어 있는 요 부분이 딱 드러나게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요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그 베이지색이라고 미색이라고 말씀드렸었던 요 파트보다는 더 두드러지게 하얀색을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아주 밝게, 예, 흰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을 탈거를 하셔가지고 아까 보여드렸었던 이렇게 오육일공 비씨 뭐 검은색, 예, 베젤과 예, 메탈코어 밴드에다가 결착을 하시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케이스를 케이스끼리 교체를 하시면, 예, 오육일공 비씨 모델의 반전액정이 아닌 일반액정 모델로 이제 바꿔서 착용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조합이 되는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과 이 제품 모두 둘 다 오육일공 제품이라서 오육일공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여기 제일 위에 상단에 보시면 multiband 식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그 시간을 맞춰주는 인공위성의 신호를 받아서 시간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버튼 하나 꾹 눌러서 잘 그 신호가 잘 수신되는 지역에서 여기 아래 우측 하단부에 보이는 버튼으로 예, 이렇게 들어가셨다가 예, 꾹 누르시면 예, 그 시간을 인공위성에서 보내는 정확한 시간을 캐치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단부에 보시면 둘 다 터프솔라 기능, 그러니까 태양열 충전식의 그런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더 배터리 수명이 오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지샥 시계 살 때는 multiband 식스와 터프솔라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가능한 한 구입을 하고, 뭐 그게 기능이 좀 빠져 있다고 해도 쓴 거에는 사실은 거의 지장이 없긴 한데, 그래도 가능하면 이렇게 좀 실용적인 기능들은 좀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하실 때 잘 보셔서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저도 사실은 굉장히 충동 구매를 한 건데 지금 이렇게 언박싱을 하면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되게 뿌듯하고 되게 잘 샀다는 생각이 사실 좀 듭니다. 저는 사실 커스텀을 되게 즐겨 하지를 않아서 뭐 케이스나 이런 부분에 기스가 나거나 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뺄 때 좀 까지는 혹은 파손되는 이렇게 부, 부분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사실 이렇게 좀 선호를 하지 않는데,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꼭 그렇게 그래서 얘랑 같이 뭐 모듈 swap이나 이런 케이스 안에 있는 것들을 교체를 하지 않아도 예, 그냥 이 시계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활용도가 높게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